안녕하십니까. 어, 삼캐는어부 오늘 그 겨울에 그 제 그 자자 캠핑카에 음, 난방을 석유난로로 그 계속되고 있었는데 화재 위험도 있고 또 가스 위험도 있고 그래서 큰 맘 먹고 무시동 히터로 바꿨습니다. 자, 보시죠. 엠디홍 무시동 히터. 오늘 왔는데 어, 여러가지 뭐 이렇게 다 들어있네요. 보면은 자, 보시죠. 무시동 히터. 여기 따뜻한 바람이 나가는 곳, 그리고 여기 연료 주입구, 어, 연료 주입구. 음, 잘 안 닫히냐. 연료 주입구. 이게 뭐 연료가 얼마큼 나갔는지 들어가 있는지 이렇게 보이게 만들어 놨네요. 이것도 돼 있고, 여기 보면 요거는 통풍 연료 바람, 따뜻한 바람 나가는 곳. 그리고 요거는 배출구네요. 쉽게 말해서 자동차로 말하면 마후라. 요거는 어, 바람이 들어가는 곳인 건데, 어, 연료 쪽에 바람 들어가는 곳 같은데 그거 하고, 요거는 소음기, 그죠? 이거 소음기네. 소음기, 배선, 그리고 각종 뭐 공구가 있는데, 어, 이거는 위에다가 어, 바람 나가는 데다 다는 건가 봐. 근데 저는 뭐 아직 이런 걸 잘 몰라 가지고 제가 손재주가 조금 있으니까 그냥 눈으로 봐도 대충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딱 봐도 연료 필터네. 연료 필터. 연료 필터는 어디다 쓰는지 설명서를 봐야 되겠어요. 근데 요게 엠디홍 무시동 히터가 어디서 봤더니 이게 뭐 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오엠 준 거라 하더라고요. 근데 보면 사용 설명서가 그래서 그런지 지금 다 보면 중국산 뭐 무시동 히터가 다 영어로 돼 있거나 중국말로 돼 있는데, 이거는 자 보시죠. 다 한글로 돼 있죠. 어, 아주 사용하기 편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음, 다 한글로 돼 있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고, 문제는 여기 보면은 밑에 이 호스를 꽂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낮아 가지고 제가 지금 요 올려놨죠. 여기다 이렇게 나무에다가 요거 나무에다가 거, 요거를 고정시켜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일단은 한번 요 고정시키는 작업부터 하고 작업도 하고 그래가지고서는 또 한번 해봅시다. 아, 일이 많아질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겨울 내내 따뜻하게 보낼 거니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 리모컨, 이거 컨트롤하는 거, 컨트롤 박스 같은데, 예, 컨트롤 박스 리모컨 이렇게 돼 있네요. 히터 이거 다는 김에 이거 solar control box 기존에 이거 보십시오. 지금 십사 점 사 도, 십사 점 사 도가 아니고 십사 점 사 볼트 컨트롤 박스가 여기 설치되어 있었는데 요게 너무 안 좋아가지고 요거를 새로 지금 교체하려고 구매를 했어요. 아직 포장도 안 뜯었는데 요거를 새로 교체를 할 거고요. 어, 며칠 걸릴 것 같으네, 이거 하자면. 그리고 인버터, 인버터도 요거를 새로 구매했어요. 기존에 거 저가 중국산 있었는데 너무 성능이 떨어져서 요거로다가 교체를 해가지고서는 설치를 할 거예요. 다 설치하고 나서 또 그 모습 이거 다 설치하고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 무시동 히터 이거 설치하려는데 밑에 이 꺾는 부분이 이게 안 맞아 가지고서는 이렇게 나무를 잘라 가지고 높이는 맞춰 놨는데 다 좋은데 바닥에 보면은 잠깐만 제껴놓고 볼까요? 여기 보면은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어떤 게 배출구인지 어, 어떤 게 흡입구인지 써있지를 않아 가지고 아, 이거 참 난감하네요. 그리고 이거 소음기잖아요. 근데 소음기도 이게 앞뒤가 안 써 있어 가지고 보니까 속에 보니까 앞뒤가 구분 없이 똑같은 것 같은데 그런 내용이 없어 가지고 한참 헤맸어요. 이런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또 여기는 이거는 제가 다른 인터넷에 <laughs> 찾아보고 어디가 앞이고 어떤 게 배출구고 어떤 게 흡입구인지 확인해 보고선에 설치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좀 이따가 이거 설치하고선에 설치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아, 태양열 전지판 그 이거 달고선에 컨트롤 박스를 엠피피티 요거로 새로 교체해 가지고 기존에 위에 있던 거를 밑으로 내렸어요. 내리고 배터리도 하나 더 추가로다가 추가 설치하고 배터리도 설치했어요. 배터리 설치하고 인버터 인버터 두 개 설치했습니다. 인버터 어, 인버터 두 개 설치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무시동 히터 이제 한번 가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틀어. 됐어?
음.
가동하기 전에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일반 자바라는 손으로 눌러야 되잖아요. 이거 팁인데 요새는 요 건전지 하나 놓고 요 스위치만 누르면 기름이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기름, 스위치를 딱 누르면은 자 보시죠. 기름이 들어가고 있죠. 아주 편리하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기름을 넣고서는 오늘 한번 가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어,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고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온도는 얼마나 올라가는지. 아주 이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기름 넣기가 엄청 수월하게 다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꽂아 놓으면은 뭐 기름통은 기름통은 내려놓고, 자, 이 연결잭은 제가 항공잭을 구입해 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구입을 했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하고, 자, 앞에 전원이 어떤 거지? 이건가? 아,
MD홍 히터로 따뜻하게 보내세요. 히터를 가동합니다. 풍량 시작.
자막도 어, 한국어로 나옵니다. 아주 좋네요. 일단은 가동해서 일단은 스위치를 음, 이제 햇빛이 비쳐서 가동하려고 스위치를 누르는데 어, 지금 소리는 거의 나지 않고 있는데 아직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기름이 흘러가는 소리가 나고 지금 소리가 지금 나고 있어요. 나고 있는데 처음에 가동되는 소리는 뭐 엄청 큰데 기름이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지금 기름이 올라가는 거 보이고 어, 지금 기름이 올라가냐고 딱딱딱딱딱딱 소리가 나요. 기름이 주입되냐고. 이제 점점 속도가 빨라지네. 음, 배출구 쪽으로다가 하얀 연기가 조금 나오고 이제 가동이 돼서 소, 소리가 나고 있네. 아, 바람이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데 지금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 소리 장난 엄청 커요. 소리가. 바람은 뜨신 바람이 엄청 크게 나오는데 이거 줄이는 거는 리모컨으로다가 하니까 그건 편한데, 음, 바람 세기를 줄여놓으니까 소리는 조금 줄어들었는데 바람은 따뜻해. 엄청 따뜻한데, 야, 이거면은 뭐 올 한겨울 지내는 데는 아무 지장 없겠어요. 지금 새거 사용하는 거라 약간 그 저거는 있는데 기름 냄새 약간 나는데, 보시죠. 엄청 날리죠 이렇게. 근데 소리는 엄청 시끄럽네요. 그래도 뭐 일단은 뭐, 아, 근데 이 정도 소리면은 장난이 아닌데 시끄럽지. 이렇게 시끄러우면 잠이나 잘 수 있겠나 이거? 원래는 시끄러운 건가?
이십사 도.
소리는 많이 시끄럽네. 이렇게 시끄러워가지고 잠을 잘 수 있겠나? 막지 마. 아, 작동은 잘 되고, 어, 뜨신 바람도 엄청 잘 나오는데, 일단 해도, 뭐 일단만 해도 이 속에서 더워서 못 있을 정도로다가 따뜻한데, 문제는 소음입니다. 소음. 이렇게 소음이 크면은 잠을 자기가 이렇게 소음이 커가지고 뭐 잠자기가 좀 힘들 정도인데 그래도 사용을 해봐야죠 뭐. 또 단점을 보완하든지 뭐 해가지고 어떻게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상 무시동 히터 어, 시운전 마치고 다음에 좀 더 손을 봐가지고 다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